이 녹음을 듣고 있다면 나는 아마 이곳에 없겠지. 여기가 우리가 마지막까지 버티던 쉘터다. 지금 당신이 서 있는 이 구역은 식량 재배실이다. 여기 보이는 조명은 태양광을 흉내낸 엘이디야. 우리는 여기서 채소를 길러 몇 달을 버텼지. 물은 절약해야 해. 재배조 오른쪽 밸브를 하루 두 번만 열어. 그 이상은 우리도 실패했어. 전력실은 항상 최우선이야. 저 멀리 보이는 배터리 박스 보이지? 그게 꺼지는 순간 쉘터도 끝난다. 만약 위쪽 출입문에서 긁는 소리가 들린다면 절대 나가지 마. 그 소리를 따라간 사람 중 돌아온 사람은 없었어. 듣고 있는 당신, 나는 끝까지 여기서 버텼지만 더 이상은 안 됐어. 부디 당신만큼은 살아남아줘. 이곳에 남은 모든 것들은 잘 사용하길.